어, 어떤 모양으로 바꿀 거예요?
아니, 그게 아닌 거. 요거 만들어주세요.
오케이. 어, 지금은 무슨 모양인가요?
이거, 이거, 이거. 아니, 넘어올라서 이 노래한다고.
음, 음.
이거 만들어도 돼요.
준서가 만드는 거야.
이거 알겠어?
음, 음,
이십팔은 다양한 모양을 가지고 있어. 한번 만들어 보여줄게.
음.
음, 여기가 한 개, 두 개, 됐어요. 일곱. 일곱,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여기 또 칠 곱하기 칠. 칠 곱하기 칠.
이렇게 돌리고. 화이팅! 화이팅! 어, 칠 곱하기 칠로 만드는 건가요?
음,
바쁘시군요. 네, 밥 보세요, 그러면요. 밥 보세요.
똑같아?
칠 곱하기 칠 만나볼까요? 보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아, 칠, 칠. 일, 이, 삼, 사, 오, 육, 오. 응? 응? 응?
맞네?
응?
내가 만든 거 맞아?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육! 여기가 육, 육, 팔이어야 돼. 볼게요. 일, 이, 삼, 사, 오, 육 먼저 있네요. 일, 이, 삼, 사, 오, 육. 네? 이, 사, 육, 팔. 됐네. 잘했네. 밥 먹고 와, 윤서야.
그리고 여기
아, 시나몬, 시나몬 전화기 어딨어? 시나몬 전화기, 시나몬 전화기.
윤서야, 밥 먹고 와.
시나몬 전화기 어딨다고?
왜 윤서 엄마한테 찾아보고?
내가 세상에.
이십팔, 일, 십사, 오, 사, 삼, 팔, 이, 이십, 이십오, 십삼, 오, 십, 십육, 일, 일곱 개.
어. 이십팔.
해줄 수 있겠다. 안녕, 나는 이십팔이야.
아니요, 나는 이십팔이야. 정사각형 된 건가?
여기 이거는 이십오 개인가? 한번 해봐야지.
어? 뭐가 부족한 거지?
이십오 개가 맞네. 이십오는 이십오보다 작은 거는 삼십육이니까 서른여섯을 만들려면 삼십과 육이 필요해.
맞아.
삼십을 먼저 육 곱하기 오를 만들어야 돼. 자, 삼십을 보시고 삼십을 옮겨주세요.
무슨
삼십을 옮겨주세요.
올려주세요.
네. 왜요?
우유 달라 했잖아.
어?
우유.
아, 우유 달라고요? <laughs> 아, 갑자기요? 그럼 이거 누가 찍어요?
내가,
아, 니, 니가요? 안 될 것 같은데요?
내가 할 수 있어.
안 돼.
잠깐만요. 어. <laughs> 아, 하지 말래요.
하지 마. 음, 이렇게 이십을 만든 다음에 이십일, 이십일, 이십이, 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사, 사십육에다가 그만하고, 음,
우와.
이십일부터 삼십육이니까 맞아야 되는데? 안 맞지? 아, 이렇게 틀려서 그런 거.
응?
그 다음에 삼십육을 올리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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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육이야, 그러면?
응.
우와. 우와, 멋지다. 들고 음.
이십팔 더하기 삼십육은 이십팔 더하기 삼십육은 뭘까요?
이십팔 더하기 삼십육? 어. 헉, 너무 어려운데?
음, 음, 육십사.
맞아요. 대박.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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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츄!
에추!
엄마 잠깐만, 나 아빠 집에 가랄래.
삼십육이 대치기 할 거야. 삼십육은 이만큼이 이, 사, 이, 사, 육.
괜찮아, 이쪽은. 괜찮아, 이쪽은.
일, 이, 삼, 사, 오, 육. 일, 이, 삼, 사, 오, 육. 일, 이, 삼, 사, 오.
괜찮아, 괜찮아.
그러면 여기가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구, 이십.
곱하기
이십 개. 어.
이게 어떻게 계산하면 하냐면 육 곱하기 육. 그럼 삼십육이잖아.
삼십육 빼기 이렇게 나눠서.
음.
이렇게.
아, 오케이.
이십, 이십. 딱 걸려. 빼고. 이십을 영 만들고 영이를 만드니까 이렇게 한 다음에 영이 여섯 개 준비. 야! 왜 건드려? 나 필요한데. 아, 올리면 안 된다, 진짜. 알겠어?
올려야 돼, 엄마. 알겠지?
안 돼, 알겠어?
올려야 돼.
엄마가 알아서 할게. 윤서는 애기들 보기 따로 할 거야.
응. 오빠는 일종이야, 이제. 엄마 빨간 색깔 누르면 어떻게 돼?
하지 마.
어, 그럼 꺼지는 거야. 아이!
야! 편하게 하지 마!
미용, 미용, 미용.
윤서야, 왜 조심해.
너 얼른 밥이나 먹어.
다 먹었어.
오빠도 밥이나 먹어.
응, 그래.
엄마 나 야구르트 먹고 싶어.
야구르트 없어.
아, 맨날 먹다가 야구르트. 나, 야구르트 기대하고 있는데 맨날 맨날.
없다고 하는 게 아니고 없는 걸 어떡해.
아, 나 그, 그 아줌마가 왔으면 좋겠다.
야구르트 아줌마? 바쁘시다 봐. 안 오시네.
다른 사람한테 배달하고 있나 보네. 가면서.
음, 그런 것 같아.
<laughs>
윤서같이 먹고 싶어하는 어린이들이 많은가 봐.
어, 내가 있어야 돼. 야구르트 선생님 제발.
이십. 그걸
준서 뭐 만들어요, 근데?
이십.
이십을 왜 만들어요?
이거 만들어.
음흠. 오늘 이십까지 만들고는 영상을 끝내야 할 것 같아요.
왜요?
그러면 제가 운동하러 갈 시간이거든요.
응. 왜?
응, 왜? <laughs> 맞아, 나도 아기 돌보기 하고 싶다.
음, 십이는
윤서는 내일.
왜?
가운데 있는 거 보니까
왜?
우와.
왜 내일이야?
신기.
왜 내일이야? 왜 내일이야, 엄마. 왜? 왜냐고. 왜 나는 내일이야. 오늘 하고 싶다고.
윤서야.
오늘 할래. 내일 안 할래.
윤서 조용히 해.
내일 안 할래.
윤서야, 그만해.
내일 안 한다니까. 오늘 한다니까.
내일은 윤서나, 윤서가 찍는 날이야. 오늘은 오빠가 찍는 날이고.
아니, 왜 오늘 안 해?
안 찍어. 그럼 내일 찍지 마. 가.
아니, 싫어.
엄마 이야기했잖아, 윤서야. 엄마 운동 간다고. 아빠한테 찍어달라고 해, 그러면 윤서야.
아빠는 싫어. 아빠는 나 말 안 들어주잖아, 맨날 맨날. 엄마가 빨리 내일 들어주고.
아빠한테 엄마 얘기할게.
아, 싫어!
그럼 내일까지 기다려.
아, 싫어. 내일 가기 싫어.
윤서야, 하지 마.
땅열 에큐 이십 빼기 십육, 십육, 십육에서 사를
우와! 짜잔!
나 오빠 한번 다 부셔버릴 거야.
빼니까 그러면 십이랑 사, 십이를
싫어!
우와.
음, 그리고 이게 십이면 요거. 우유는 원래 좀 맛있지. 그 다음에
이걸 거야.
알았어. 그만 얘기해. 어이? 자, 머리 홍나갖고 안 좋아하는데요? 아하.
음, 안 나게 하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안 나게 어떻게 하는 건가요?
나 엄마, 엄마, 나 얼굴 있었는데.
Good. 홍나게 안 했군요.
엄마 시나브 전화기 어딨어? 엄마 시나브 전화기 어딨어?
우!
엄마 시나브 전화기 어딨어?
십이 빼기 사는 바로 십이.
몰라.
내가 맨날 봤는데.
십이. 후. 쭉 찍어볼게, 엄마가.
사, 사 빼기 일, 이, 삼, 삼은 일.
응, 해봐. 오. 아, 완성이네? 완성.
일 빼기는 바로 영.
응. 제로,
엄마,
이십팔,
제로.
내가 여기에 가자는데,
삼십육,
음.
봐봐.
오.
이십.
우와. 와, 윤서야, 오빠 봐.
한 개도 안 맺어.
케이크, 어, 케이크 만든다.
한 개도, 한 개도 안 바뀌어. 절대로 안 바뀌어.
대박 멋있는데.
엄마 이렇게 봐봐.
완전.
엄마 여기 한 개 줄까?
응.
뭐? 두 개 줘.
난 이거. 난 이거.
여기, 여기 있어.
와, 케이크 됐네? 넘버블럭스 케이크 돼?
오빠 이거 안 걸린 사람 못 줘.
와! 마지막은 제로야? 제로, 이, 두.
제로.
와, 박수!
육.